니 그러면 안 되죠. 어이구, 친양님 엔지에이치 플릭스 회원이 되신 것을 예, 축하드립니다. 월간 회원까지 올라가셨네. 아이고, 월간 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laughs> 아니, 전 처음에 보고 어, 뭐지? 회원인가 했는데 월간 회원이라뇨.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친양님. 다시 한번 월간 회원 가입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일단 에볼루션은 예, 예, 계속 할게요. 이번에도 인간으로. 근데 어떻게 하는 거죠? 어렵네. 음. 아이고야, 친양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갑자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만원을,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거 내가 제가 뭐 어떻게 해드려야 되려나. 아이고야, 오늘 만 오천 원 정도만 나와도 이제 스텝업 뽑기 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만원 지금 만천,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친양님 갑자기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거 저 뭐 어떻게, 아이고 참, 예, 무슨 말씀을 해드려야 되는지 제가 리액션을 잘하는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아이고야, 아유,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아이고, <laughs> 아유, 참 감사드립니다. 우리 참, 아이고, 오늘 스텝업 뽑기를 해야 하나? 근데 아직까지 목표액은 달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 저에게도 이제 손익분기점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손익분기점을 지키는 선 안에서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아이고, 다시 한번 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 계속 바로 가야 되나? <laughs> 아이고, 친양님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안 돼요. 이만 원! 갑자기 갑자기 이만 원이라니요. 목표가 있어. 아니에요. 목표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저. 아니, 갑자기 오셔가지고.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아, <laughs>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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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ait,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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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친양님. 친양님. 친양님! 안 돼요! 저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지금 여기서 후원하셔도 저한테 돈이 안 들어와요, 지금.
냥코大戦争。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시다. 의미 없어요. 여기에서도 막 노란, 오, 노란 비스트! 우와! 우와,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